너네 너무 귀여워. 인천공항에 조개구이 먹으러.
그러니까 뭔 소리야?
나만 혼자 캐리어 너무 커.
우리 너무 귀엽다.
자, 어, 어, 누구 한 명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야. <laughs> 배고파. 이게 왜 이렇게 몰라? 죽을 것 같아.
드리겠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Dear surveyors, will be show the safety features of this aircraft. 음식물, 축산물, 곤충의 불법 반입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좌석앞 주머니 속에
가버렸어.
희한한 배를 타네. 더워.
더워요.
너무 더워요.
진짜 개더워.
소감이 어떠세요? 지금 두 시간 동안 이동하고 있어요.
나 기절할 수도 있어.
<laughs> 너 아까 차에서 자던데 이미? 나 못 잤어. 앞에 있어가지고. 여차하면 그냥 혼자 가. 나만 그런 거 아니었구나. 오케이.
괜찮아. 이미 포기했어.
어, 엄청 끈적끈적거려. 진짜 완전 휴양.
<laughs> 소리를 지르냐고?
야! 자, 너도 해줘. 이야! 음. 왜 자꾸 등 돌리세요?
왜 등 돌리시나요?
아, 눈썹이 없어서. <laughs> 응? 아, 이제 열리네. 야, 원래 여기다 캐리어 놓지 않냐?
응.
그치? 근데 금고가 무슨 이렇게 한가운데 달려있냐? 우산.
가져가고 싶게.
뭐야? 화장실. 아, 욕조, 아, 아, 엥? 샤워부스랑 욕조가 둘 다 있네.
좋다. 둘이 동시에 샤워할 수 있어.
야, 누가 여기 창문 밖에 나가봐. 야, 이거 너무 에바잖아. 우리 공개 샤워하자.
좋아.
<laughs> 정말 좋아요.
오. 와, 바로 수영장 들어가고 싶다. 망고를 사러 나가볼까?
맹고. 왜 무서움이야?
아니, 내 찍고 있는지 몰라. 존나 민망해. 기념품 샵? 야, 여기 선크림 판다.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
야, 나 선크림 가져왔어.
근데 약간, 약간 냄새가, 신기한 냄새가 난다.
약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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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관광지야. 여기 스테이션 X라고 여기 관광지.
저거 어렵습니다. 못 가겠어.
그니까. 야.
미안해요.
잘 안 움직여.
들어가려고 거의.
문 잡아줘요.
저 짜파구리도 있다.
와, 이거 뭐야. 라면 개 많네.
아니, 여기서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어, 생각보다 안 비싼 거 아니야? 아닌가? 완전히 너무 좋다, 이거.
야, 근데 물소리밖에 안 나.
아, 지금 너무 잘생겼어.
나랑 사귀자.
그래?
남자친구 있는데 여자친구 받아줘. 아, 너무 야하게 나오나? 괜찮아. 나는 가려졌는데 수민이는 <laughs> 그냥 까발려진 상태로 가는데. 초상권 보호를 위해서 수건을 이렇게. 어.
초상권.
아, 초상권, 아, 몸상권? 가상권. 가상권, 오케이.
근데 캐릭터가 없네.
가면 있지 않을까?
나 여기 무서워서 못 가겠어.
내려가야 돼. 아.
감티 하나 먹어야지.
맞아, 호텔이야. 엥? 설치 가능? 어? 우와. 얘들아. 근데 너네 아무것도 안 나온다?
그러니까.